안녕하세요. 삼 년간 연애를 했던 남자와 결혼을 앞두고 예비 시어머니 덕분에 홀랑 뒤집어버린 여자입니다. 제 나이 올해 스물아홉 살이고 결혼할 뻔한 예비 신랑은 저보다 네 살이 많은 서른세 살입니다. 연애를 워낙에 길게 하기도 했고 예비 신랑이나 저나 결혼 적령기나 마찬가지였고 예비 시부모님들은 오히려 예비 신랑이 저를 만나느라 홍기를 다 놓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셨다니 저도 예비 신랑의 적당한 프로포즈에 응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연애하는 내내 사실 예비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가 되실 어머님께서 저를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하신다는 느낌을 받았던 적이 몇 번 있어요. 왜냐하면 연애 중에 한 번도 서로를 서로의 부모님께 보여준 적이 없었거든요. 삼 년이란 기간이 절대 짧다고만 볼 수 없는 긴 시간인데 저도 부담스러워서 선뜻 먼저 말을 꺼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예비 신랑이 나서서 자기 부모님들 보여주는 걸 꺼려했었습니다. 어렴풋이 자기도 알고 있었나 봐요. 시어머니를 미리 보여줬다간 결혼은커녕 연애도 유지 못하겠다는 사실을요. 아무튼 예비 신랑의 프로포즈를 받고 예비 시어머니 집에 초대를 받아 처음 가보게 된 날이었어요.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를 보고 건넨 첫마디는 이야기 많이 들었다. 잘 부탁한다는 등의 인사말도 아닌 우리 잘난 아들 마음을 누가 뺏었나 했더니 이 아가씨였구만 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웃어넘기고 말았는데 첫 인상이 그렇게 좋으신 분은 아니었어요. 식사하는 와중에도 저에 대한 궁금한 점은 그다지 물어보지 않으시고 위아래로 무슨 물건 훑어보듯이 계속 저를 쳐다보셨어요. 그렇게 식사가 끝날 때까지 불편한 눈치만 주실 뿐 정말 말 한마디 없으시다가 식사가 끝나고 나서 식탁을 정리하시더니 냉장고에서 과일을 종류별로 꺼내오셔서는 칼하고 접시를 제 앞으로 쭉 밀어주시더라고요. 저는 뭔가 하고 멀뚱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뭘 구경만 하고 가만히 앉아있냐고 하시더군요. 과일 깎는 걸 한번 봐야겠다고 하시며 어디 한번 깎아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깎으라고 무조건 과일 깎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고 사실 이런 것들은 이미 먼저 시집간 친구들에게서 들은 이야기도 있고 해서 암만 시어머니 되실 분이 시킨다고 원하는 대로 할 생각도 없었어요. 단지 설마설마 했지만 제 시어머니 되실 분이 저한테 이런 걸 시키실 거란 생각을 하지 못했죠. 어머님께 어머님, 저는 과일을 껍질채 먹어요. 예랑이가 자기는 과일을 깎아 먹는다고 해서 저희끼리는 과일 먹을 때 깎아 먹을 사람은 직접 깎아 먹기로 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과일 접시를 예비신랑 쪽으로 쭉 밀어버렸어요. 실제로 예비신랑과는 연애하던 기간에 말했던 이야기이기도 했고 예비신랑도 자기 어머니의 의도를 눈치챘는지 적당히 저에게 맞장구를 쳐주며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넌지시 웃으며 상황을 넘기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께서는 그 길로 예비 신랑 앞으로 넘어간 과일 접시를 다시 뺏어오시더니 인상을 잔뜩 찌푸리시고는 아무 말도 없이 과일을 손수 깎아주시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가 깎아놓은 과일을 한두 개 집어먹을 때 도끼 눈으로 저를 노려보셨지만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과일을 먹었어요. 예비 시어머니께서 그런 식의 행동을 보인 건 예상해였지만 예비 신랑이 나쁜 사람은 절대 아니었어요. 좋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프로포즈에 승낙을 한 것이고 연애도 길게 유지할 수 있었지요. 예비 신랑이 우리 집에 처음 인사드리러 온 날 정말 저희 부모님께도 싹싹하게 잘했어요. 제 여동생한테도 정말 넉살맞게 잘했고 집에 갈 때쯤이 되니까 제 동생은 이미 예비신랑을 형부라고 부르면서 잘 따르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예비신랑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셨고 부모님까지 좋아해 주시니 저도 당연히 이 사람과 결혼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었지요. 그리고 얼마 전 처음 양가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신경을 많이 쓰셨고 이왕 식사 자리 잡는 거 좋은 데서 하는 게 어떻겠냐는 말에 서울 중심가에 있는 유명 호텔 레스토랑에 힘들게 예약을 잡게 되었습니다. 예약이 끝난 후 예비신랑에게 장소를 말해줬는데 몇 시간 있다가 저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러고선 하는 말이 장소를 조금 변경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께서 원하시던 장소는 고깃집이었어요. 시부모님께서 잘 아는 곳이 있다고 본인이 예약을 잡아놓을 테니 거기서 하자고 하시더군요. 적어도 저희는 그 장소가 조금 독립된 공간이 따로 있는 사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루명식의 고깃집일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도착한 장소는 그냥 예비시댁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가든형 고깃집이었습니다. 아무리 원하는 음식을 드시는 게 더 좋다고 한들 그래도 양가 부모님께서 처음 만나는 상견례 자리이니만큼 어느 정도는 조용한 곳이었으면 했는데 그래도 엄청 유명한 맛집이기는 한지 초저녁 시간대였는데도 가게에는 발 디딜 틈도 없이 손님이 가득했습니다. 아무래도 장소가 의외의 장소이다 보니 예비 시어머니께서는 호텔 같은 데서 알지도 모르는 요리 먹으면서 어색한 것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맛있는 음식 먹는 게 낫지 않겠냐며 말을 하시더라고요. 누가 봐도 본인께서 먹고 싶은 음식집으로 고른 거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좋아하는 음식 드시는 것도 좋지만 자리에서 챙겨야 할 격식이나 경우 같은 건 전혀 고려하지 않고 고른 곳이었죠. 저희 가족은 부모님과 저 이렇게 세 명이 참석했고 예비신랑 가족은 부모님 포함 예비신랑 위로 있는 형까지 데리고 나왔더라고요.
처음에 서로 인사하고 따님 잘 키우셨다. 아니다. 아드님도 잘 키우셨다 하면서 서로 덕담 나누고 시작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희 어머니한테 예비사돈은 고기를 참 많이 드셨나 보다. 고기를 많이 드셔서 빵점짜리 어머니가 되셨나 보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괜히 고깃집에 데려온 게 아닌가 몰라 하면서 깔깔 웃더라고요. 무슨 소린가 싶었어요. 방금까지 서로 자식들 잘 키우셨다 나누던 분이 갑자기 저희 어머니한테 빵점 어머니라는 말을 하시다니요. 무슨 소린가 했더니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무슨 육류가 산성음식이고 산성음식을 많이 먹으면 나를 낳는다나 어쩐다나 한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먹을 고기까지 어머니가 다 뺏어 드셔서 딸만 둘 낳았다 이 말을 하고 싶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아들이 둘이나 있으니 백 점을 두 번 받아서 이백 점짜리 엄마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 딸만 낳은 걸 비하하려고 하는 그 말에 저희가 반응도 하기 전에 곧바로 다음에 이어하시는 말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에게 여동생이 있다는 사실을 들었는데 왜 자리에 데리고 나오지 않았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취직 준비하느라 시험을 앞두고 있어서 못 나왔다는 설명을 드리니 이왕 나온 김에 우리 첫째도 장가를 보내려나 했는데 라고 하시며 아쉬워하셨어요. 예비 신랑의 형, 아주버님 되실 분이 아직 결혼을 안 하셨는데 요즘 겹사돈 신경 쓰냐고 이참에 오늘 제 여동생과 아주버님 되실 분을 이어주고 상견례 두 번 할 것을 한 번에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되는 일이 없다고 껄껄 웃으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물론 저희 부모님도 표정이 몹시 안 좋아지셨는데 그걸 눈치채셨는지 농담 삼아 한 말인데 왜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냐고 너스레를 떨며 어물쩍 넘기려고 했어요. 그래도 최소한의 눈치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아들 자랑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우리 잘생긴 아들, 잘생긴 아들 하면서 칭찬을 하시는데 제 남편 될 사람 외모를 가지고 제가 잘생겼나 못생겼나 하는 것도 그렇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 평범한 정도거든요. 키도 여자인 저랑 비슷한 편이고 괜찮은 회사 다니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아들에게 자부심을 느낄 정도의 엄청난 회사는 아니었어요. 저 또한 조건만 보면 예비 신랑에 비해 처지는 부분도 하나 없고 집안 형편도 예비 시댁에 비해 모자라거나 한 부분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도 멈추지 않고 저보고 시집 잘 오는 거라는 식으로 말하는 모습에 뭐 저렇게 호들갑이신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얼마 안 있어서 주문한 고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웅성거리는 소리도 소리지만 쉴 틈 없이 쏟아내시는 예비신랑 자랑 때문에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신이 없었어요.
양가 어른들이 첫 만나는 자리에 중요한 이야기 오고 가기에는 어울리는 장소는 아니었지만 웅성거리는 실내와 손님 수가 이해가 될 정도로 지역에서 유명한 맛집인 사실은 분명했어요. 제 입맛에 맞는지 엄청 맛있더라고요. 뭐 이야기할 분위기도 아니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밥이나 맛있게 먹자는 생각으로 고기를 추가로 더 시켰어요. 추가된 고기가 나오고 직원분이 고기를 맛깔나게 다 구워주셨습니다. 다 익어서 먹어도 된다고 하는 말에 팔을 뻗어 고기 쪽으로 향하니 시어머니 되실 분이 자기 젓가락으로 제 젓가락을 탁 쳐내더라고요. 먹으려던 걸 제지당한 것보다도 아무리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고 해도 본인이 밥 먹던 젓가락으로 제 젓가락을 쳐내는 건 조금 경우가 아닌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뭐 하시는 거지? 하는 표정으로 예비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그러더니 하시는 말이 너도 너희 어머니같이 빵점짜리 엄마가 되고 싶은 거냐고 고기 좀 그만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산성 음식인 고기는 남자인 우리 아들이 많이 먹어야 하고 여자가 앞으로 아들 낳으려면 알칼리성 음식 위주로 먹어야 한다고 말하며 너는 나 같은 일 등 며느리 되고 싶으면 이런 거나 열심히 먹으라고 쌈채소가 들어있는 바구니를 제 앞에다가 툭 던져주더라고요. 너희 엄마 같은 빵점짜리 엄마가 아니라 나 같은 이백 점짜리 엄마가 되고 싶으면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아들을 낳지 않겠냐고 으스대면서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 앞에 놓여진 삼채소들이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예비 시어머니 말을 듣고만 계시던 저희 아버지께서 참다가 참다가 결국은 폭발해 버리신 거예요. 아버지는 예비 시어머니가 제 앞으로 던져준 쌈채소 바구니를 낚아채 그대로 던져버리신 거죠. 순식간에 상추 세례를 받아버린 예비 신랑의 부모님들은 갑작스런 상황에 화도 내지 못하고 상황 파악도 안 되는지 어안이 벙벙해 있더라고요. 아들 둘 낳은 게 두 분한테는 얼마나 큰 자랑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놓고 내 와이프한테 점수 매기며 여태까지의 우리 결혼 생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저를 시집보낼 생각이 없으시다고요. 이 일로 하여금 제가 아버지를 원망하게 된다고 해도 상관이 없고 애초에 아버지는 저를 그런 일로 가족들과 등지고 살 사람으로 키우신 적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에 질세라 저도 같이 한마디를 했지요. 어머님도 두 아들을 둔 어머니이기 이전에 집에서는 딸이지 않으시냐고. 예비 신랑을 참으로 좋아하는 건 사실이고 그래서 결혼까지 승낙한 상황이긴 하지만 저도 저희 아버지 뜻에 따라 이 결혼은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봐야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갔죠. 예비 신랑이 가게 밖까지 쫓아나와 저와 저희 아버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너네가 사과해야 할 사람은 우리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도 끝까지 한마디 안 한 우리 안 사람한테 해야 하는 게 맞다고 하셨고 그런 부모를 둔 게 죄는 아니니 예비 신랑이 사과할 필요도 없다고 하셨어요. 정작 사과를 해야 할 시어머니는 가게 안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 건지 코빼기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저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그렇게 결혼까지 생각했던 그 남자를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결혼까지 준비하던 남자친구와는 이별하게 되었네요. 말씀드린 대로 삼 년이라는 긴 연애를 하며 결혼까지 확신을 줬던 사람이니만큼 아쉬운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겠지요. 실제로 가끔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도 다시 시작할 생각은 없어요. 제가 사랑에 눈이 멀어 미래가 뻔히 보이는 불구덩이 안으로 스스로 들어갈 정도로 상황 판단을 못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그 집에 며느리로 들어가면 적어도 저에게 무슨 일이 펼쳐질지는 이미 상상을 해보지 않아도 눈앞에 선할 정도로 안 봐도 비디오거든요. 아들만 갖는 게 얼마나 자부심을 느낄 일인지는 알 생각도 없고 평생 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도 아쉬움 가질 생각이 들기도 전에 곧바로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일을 돌이켜 생각해봐도 아버지가 너무 성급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그 와중에 제 생각한다고 아무 말도 못하셨다면 오히려 그 상황이 더 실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김없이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엄마 편을 들어준 아버지가 오히려 더 멋지게 느껴집니다. 저도 이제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배우자의 곁을 든든히 지켜주는 아버지 같은 사람하고 만나고 싶네요. 그러면 앞으로 제 앞에 나타날 사람을 기대하며 오늘 사연은 여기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